안녕하세요. 삶의 수많은 갈림길 앞에서 우리는 종종 어떤 선택이 최선일지 깊이 고민하곤 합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학업, 진로, 결혼 등 인생의 중요한 결정 앞에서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는 압박감을 느낄 때가 많죠. 이런 막막한 순간 신앙을 가진 우리들은 간절히 묻게 됩니다. 하나님, 당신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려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아 답답하고 불안할 때 우리는 어떻게 그분의 인도하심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공유하기를 통해 이 희망의 메시지를 주변에 전해주세요. 그것은 어두운 길을 걷는 누군가에게 작은 등불을 건네는 것과 같은 귀한 나눔이 될 것입니다. 또한 구독을 통해 저희와 계속 함께 하신다면 이 믿음의 공동체는 더욱 굳건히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 선한 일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스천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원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지혜로운 이들에게 조언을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속에 확신이 서지 않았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그럴 때면 우리는 이렇게 외치고 싶어집니다. 하나님, 제발 좀 명확하게 보여주세요. 벽에 글씨를 쓰셨던 것처럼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세요. 차라리 하늘에서 이메일이라도 한 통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그 자매에게 고백하거라. 그리고 어젯밤에 먹은 야식은 이제 그만 끊도록 하여라. 이렇게요. 우리는 종종 혼란에 빠집니다. 지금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 생각이 과연 하나님이 주신 인도하심일까? 아니면 그저 나 자신의 욕심이나 생각일까? 성령님께서 내게 속삭이시는 것일까? 아니면 그저 감정에 휩쓸리고 있는 것일까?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너무 신비롭게만 생각한 나머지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이상한 거래를 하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사실 저에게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직 제 아내 에이미와 결혼하기 전 미래의 배우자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한 친구가 저와 에이미를 보며 농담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에이미를 직접 만난 적은 없었지만 저처럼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유별나다는 소문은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 친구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너도 참 유별나다. 하나님께 완전히 빠져 있잖아. 듣자 하니 에이미라는 여자애도 너처럼 유별나대. 둘이 결혼해서 같이 유별나게 살면 딱이겠네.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이상하게도 제 마음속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강한 확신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그날 이후로 주변 모든 사람에게 말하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에이미라는 여자와 결혼할 겁니다. 저는 그녀를 본 적도 사진 한 장 본 적도 없었지만 그냥 그렇게 믿고 선포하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이 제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에이미라는 사람에게 전화는 해봤어? 저는 아니, 아직 떨려서 못했어 라고 대답했죠. 결국 저는 하나님과 거래를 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 세 사람이 그녀에 대해 제게 물어보면 바로 오늘 그녀에게 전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두 사람이 제게 물었습니다. 저는 세 번째 사람을 만들기 위해 저에게 그 질문을 할 것이 확실한 친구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예상대로 그 친구는 제게 물었고 저는 그날 밤 에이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는 왜 이처럼 어리석은 거래를 하려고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항상 불타는 떨기나무나 하늘의 기적처럼 나타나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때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어쩌면 많은 분들이 기존에 생각했던 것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하늘에서 들려오는 신비한 속삭임이 아닙니다. 때로는 이 땅에서의 지혜로운 판단을 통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항상 축복으로 활짝 열린 문인 것만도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굳게 닫힌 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때로 영적인 소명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적인 선택 그 자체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 불분명할 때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에는 여러 차원이 있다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주권적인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온 우주를 향한 하나님의 거대하고 궁극적인 계획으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둘째, 도덕적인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드러나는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향한 뜻이죠. 셋째, 허용적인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불순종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세상에는 이해하기 힘든 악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허용하신 일들조차도 당신의 주권적인 뜻 안에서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고 창조하셨으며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태어나기도 전에 여러분을 통해 이루실 선한 일들을 미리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보다 누구인가에 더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갖는지보다 우리의 마음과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에 더 큰 관심을 두십니다. 그러므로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다면 오늘 하루를 예수님 안에서 신실하게 살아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신약 성경의 위대한 인물, 사도 바울의 삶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제외하고 신약에서 가장 성령 충만한 인물을 꼽으라면 단연 사도 바울일 것입니다. 그는 본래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던 사람이었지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후 기적적으로 회심했습니다. 이후 그는 수많은 기적을 행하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했으며 천사를 만나고 로마 제국 전역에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웠습니다. 신약성경 27권 중 13권을 기록했으니 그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임재를 경험했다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대부분의 경우 아주 평범하고 일상적인 방식으로 바울을 인도하셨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대부분을 인도하시는 방식과도 같습니다. 바울이 다음 행보를 고민할 때 하나님은 주로 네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통해 그를 이끄셨습니다. 그를 인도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인도하십니다. 첫째, 하나님은 열린 문을 통해 바울을 인도하셨습니다. 바울은 그의 3차 선교 여행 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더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바울이 에베소에 머물기로 결정한 이유는 초자연적인 꿈이나 예언적인 말씀 혹은 천사의 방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광대하고 유효한 문, 즉 복음을 전할 아주 좋은 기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열린 문이 종종 나타납니다. 전혀 구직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 누군가 다가와 내 재능과 열정에 딱 맞는 좋은 직장을 제안합니다. 교회에서 봉사를 해볼까 막연히 생각하던 차에 목사님께서 바로 그 봉사팀의 일손이 필요하다고 광고하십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열린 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셨다고 해서 그 길이 쉽고 편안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바울은 문이 열렸다고 말한 직후 대적하는 자가 많다고 덧붙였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원리는 이것입니다. 열린 문이 평탄한 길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것. 오히려 기회가 클수록 반대도 커질 수 있습니다. 많은 우리가 이 지점에서 혼란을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문이라 믿고 들어섰는데 어려움이 닥치고 장애물이 생기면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나 봐라고 쉽게 단정해버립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영적인 원수는 위협이 되지 않는 사람을 공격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반대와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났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하나님의 뜻 한가운데 있다는 강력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닫힌 문을 통해 인도하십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기를 원했지만 성령이 허락하지 아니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어떻게 막으셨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길이 막혔거나 몸이 아팠거나 어떤 현실적인 장애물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의 동기는 순수했습니다. 죄를 짓거나 이기적인 욕심을 채우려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 즉 복음을 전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니요 역시 분명한 인도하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때로 어리석고 고집이 세며 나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 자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어린아들이 코에 구슬을 집어넣으려고 할 때 사랑하는 아버지가 단호하게 막는 것처럼 말입니다. 저 역시 지금의 교회를 시작하기까지 수많은 닫힌 문을 경험했습니다. 처음 사역의 길에 들어서려 했을 때 모든 곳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어렵게 사역을 시작한 후에는 제가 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저를 해고하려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신학교를 졸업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싶다고 했을 때도 교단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좌절의 순간들만 본다면 교회를 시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아니오라는 닫힌 문들은 결국 지금의 yes라는 더 큰 문으로 저를 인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올바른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때로는 우리가 간절히 열고 싶어하는 잘못된 문들을 닫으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좌절된 계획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했는데 계획이 무산되고 일이 틀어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자문하게 됩니다. 내가 무언가 놓쳤나? 하나님이 나에게 화가 나셨나? 내 믿음이 부족한가? 하지만 어쩌면 그 좌절된 계획은 하나님의 거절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그분의 보호하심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계획을 틀어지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더 좋은 yes로 이끌고 계셨던 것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자세히 보면 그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 공통적인 마음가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는 확신하지 못했고 또한 불안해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내가 잠시 너희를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주께서 만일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아마도 어쩌면 주께서 허락하시면 그는 다음 계획에 대해 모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조금도 불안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고 고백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알아야만 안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선하신 하나님이 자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확신이 없어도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앞으로의 5걸음을 모두 알아야만 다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체 지도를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만약 우리가 그 여정 전체를 미리 본다면 아마 시작할 용기조차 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만큼의 빛만 주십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온 길을 비추는 탐조등이 아니라 바로 내 앞에 한 걸음을 비추는 등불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하기를 원치 않으시고 그저 다음 한 걸음을 내디디며 당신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 넷째, 하나님은 일상적인 선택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사인을 주시는 대신 그냥 선택하도록 허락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종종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겨울을 그곳에서 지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머물기로 결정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그의 결정 과정에는 성령께서 내게 말씀하셨다는 식의 표현이 없습니다. 그냥 그 상황에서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결정을 내렸을 뿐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덕적인 뜻 안에서 살고 그분을 사랑하며 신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개인적인 뜻, 즉 우리의 선택을 존중해 주시고 그 선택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자녀가 성장하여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었을 때 부모가 내가 스스로 결정하렴. 아빠는 너를 믿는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도시로 이사할까? 저 도시로 이사할까? 이 직장을 선택할까? 저 직장을 선택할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갖는지보다 그 자리에서 어떤 인격으로 살아가는지에 더 관심이 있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선택을 하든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하죠? 라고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우리의 하나님은 너무나 선하시고 위대하셔서 우리가 실수할 때조차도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주권적인 뜻은 우리의 현명한 선택뿐만 아니라 어리석은 선택까지도 사용하여 결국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체 지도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우리 발 앞을 비추는 등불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완벽한 확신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믿음을 통해 당신을 기쁘시게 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세세한 계획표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분은 여러분의 다음 발걸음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하지만 더 자주 열린 문, 닫힌 문, 좌절된 계획, 그리고 우리가 매일 내리는 평범한 선택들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그저 다음 한 걸음을 내디디십시오. 바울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향한 그분의 뜻은 당신이 자신을 위해 세운 계획보다 훨씬 더 선하고 위대합니다. 확신이 없어도 신실할 수 있습니다. 그저 다음 한 걸음을 내딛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전체 계획을 다 보지 못하더라도 다음 한 걸음을 내디딜 때 아버지를 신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그리고 이 음성을 듣는 모든 이들이 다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누군가를 식사에 초대하는 작은 일일지라도, 과거의 잘못을 사과하는 일일지라도, 주저했던 나눔을 실천하는 일일지라도, 겸손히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일일지라도 그 다음 한 걸음을 내딛게 하옵소서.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모든 것을 확신할 필요도 불안에 떨 필요도 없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시며 친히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의 편안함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삶이 불확실하게 느껴질 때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분께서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다음 길은 무엇일지 기도로 나아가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는